찍을 건데요. 이렇게 제라늄하고 요 밑에 뭐 여러 가지 싹들, 개나리, 그리고 저기, 그리고 얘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호야예요. 호야가 잎이 쪼글쪼글하죠. 겨울 동안에 너무 추워서 물을 잘 안 주고 그냥 말리면서 키워서 그래요. 점점 회복되고 있어요. 그리고 저 뒤에는 고무나무 삽목한 건데 거의 다 죽어갔었는데 다시 잘 살고 있어요. 고무나무도 생명력이 강하죠. 얘네들이 지금 0도에서 5도 정도의 월동을 했어요. 참 기특하게 잘 견뎌줬어요. 여기 천근향도 이제는 15도가 넘으니까 이렇게 싹이 나고 있어요. 저기는 잎이 많이 났죠? 계속 싹이 나고 있어요. 이제 좀 있으면 열매도 맺을 것 같아요. 여기 제라늄 뼈대만 남았어요. 너무 춥고 추운 상태에서 물을 주니까 잿빛 곰팡이가 생기고 물러가지고 썩은 줄기들을 자르고 자르다 보니까 이렇게 뼈대만 남았어요. 지금 잎이 좀씩 새순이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. 그리고 저 밑에 보면 좀 약간 노란색 싹 같은 게 있죠. 그게 저렇게 물발아에서 열흘 만에서 뿌리가 나온 거라서 저기 심어줬더니 잎이 두 개가 쫙 벌리고 있어요. 저기 보이시죠? 노란색. 어떤 꽃이 필지 기대가 돼요. 우선은 12개 심었어요. 물발아 중인데 이제 온도를 잘 맞춰주려고 그래요. 이제 동쪽을 향하고 있어서 집이 농막인데요. 이제 해가 뜨고 있어요. 해가 뜨니까 어저께 비가 와서 핏물들을 다 말리고 있네요. 앞에는 노강등이 나무가 있는데요. 거기에 새가 있네요. 새 그림자가 움직이고 있어요. 여기 원래 새들 집이었는데요. 집에 햇빛을 가려서 다 잘랐어요. 가지를. 이제 집보다 위로 키울 거예요. 새가 한 마리 와 있긴 해요. 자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